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욥기서 36장입니다. 욥기서 36장 1절로 끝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욥기 36장 말씀 교독하며 말씀을 보겠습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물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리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부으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이 속죄에 매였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연하여 죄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줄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겨 하셨는즉 무릇 그들의 성에는 기름진 것이 놓아
이제는 악인의 받을 벌이 그대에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정의가 그대를 잡았나니
그들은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뇌물이 그들을 그들은 길로 가게 할까 조심하라.
그대의 부르짖음이나 그대의 능력이 어찌 능히 그대가 곤고한 가운데에서 그대를 유익하게 하겠느냐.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 인생들이 밤에 그들이 있는 곳에서 끌려가리라.
삼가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대가 환난보다 이것을 택하였느니라.
하나님은 그의 권능으로 높이 솟으시나 누가 그 끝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누가 그를 위하여 그의 길을 정하였느냐. 누가 말하기를 주께서 불의를 행하셨나이다 할 수 있으랴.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겠느니라.
그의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나니 먼 데서도 보느니라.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횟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해에 쏟아지느니라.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그가 바다 같이 치시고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주시느니라.
그가 번갯불을 바다가 안에 넣으시고 그가 번갯불을 명하사 그의 치시도다.
함께 봅니다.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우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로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이 새벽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 36장을 봤습니다. 36장 그리고 37장 두 장의 말씀은 계속되는 엘리후의 말입니다. 엘리후가 욥을 향하여 대단히 격양된 어조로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36장도 대단히 책망하는 내용으로 가득한데요. 계속해서 이 욥에게는 그의 말이 아픔으로 다가오는데 오늘 말씀이 참 더 아프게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번 다시 좀 들여다보면 이 엘리후는 어디에 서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변호하는 입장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을 변호하는 입장에 서 있어요. 우리도 때때로 하나님을 변호하는 입장에 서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꼭 우리가 변호해야만 되는 분은 아니에요. 우리가 변호 안 해도 그분은 그냥 계세요. 우리가 뭐라고 뭐라고 하나님이 어쩌고저쩌고 얘기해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그 자리에 계신 분이세요. 하나님이 어찌 보면 원하는 것은 이 고난당하여서 하나님 앞에 푸념을 늘어놓는 그 앞에서, 그러니까 고난 앞에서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푸념을 내놓고 한숨을 짓고 하나님 앞에 때로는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변호하기를 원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사람을 위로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사랑과 관심이 그 사람에게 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물론 하나님을 변호해야 될 때가 있죠. 또 하나님의 입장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 그에게 도움이 될 때가 있지만 그와 더불어서 우리가 그 사람을 위로하고 그 사람을 격려하고 그 사람에게 용기를 주고 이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엘리후가 하나님을 변호하고 있어요. 자, 오늘 말씀 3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3절에 보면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그랬어요. 이게 좀 어렵죠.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그러니까 내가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내가 먼 데 있는 지식이라고 할지라도 끌어오겠다. 하나님을 변호할 수 있는 지식을 가리켜요. 그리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나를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을 의롭다고 내가 말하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사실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어요. 3절을. 여러분 이게 욥기서가 굉장히 좀 어려워요. 어렵고 내용이 번역이 좀 어렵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해하기 어려운데 나중에 여러분 혹시 새번역 성경을 가지고 보면 이 욥기서가 굉장히 쉽게 다가와요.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혹시 시간 되거나 여유가 있으면 욥기를 한번 제대로 보고 싶다. 그럼 번역 성경을 딴 걸로 좀 쉬운 성경 이런 걸로 보면 훨씬 쉬워요. 그리고 이해가 되는데 3절을 이렇게 번역했어요.
나는 내가 가진 지혜를 모두 다 짜내서라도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는 것을 밝히겠습니다. 그렇게 번역했거든요. 그 말이 이제 같은 말이긴 한데 와닿지가 않으니까. 근데 여러분 하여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내가 하나님이 의로우시다고 하는 걸 내가 증명해내고 말겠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그걸 증명하는 내용들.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하나님은 잘못이 없다. 이렇게 맞죠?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하나님 잘못이 없죠. 자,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6절에 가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6절에 가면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랬어요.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당하는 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신다. 지금 여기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가 하면 욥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욥에게 악인을 살려두지 않으셔. 너 악인이잖아. 너 곧 죽을 거야. 이런 얘기잖아요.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신다. 고난당한 자에게 위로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를 공의로 다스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야, 너 곧 죽을 거야. 너 죄 졌으니까 너 죄 졌으니까 너 하나님이 가만히 안 둘 거야. 이런 얘기랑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게 상처예요. 그런 하나님을 변호하고 있죠. 그래서 쭉 내려가면 11절, 12절에 보면 그런 이야기를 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맞아요. 그렇죠. 순종하면 형통한 날을 보내고 즐거운 해를 지내야 되겠죠. 또 12절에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그랬어요. 맞아요. 이 맞는 이야기인데 근데 그 역으로 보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내는 것을 보면 넌 순종했구나. 칼에 망하고 지식 없이 죽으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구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좀 다른 얘기죠. 네. 어떤 사람이 잘 안 돼서 좀 가난하고 힘들게 살면 저주받은 건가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떤 사람이 부자로 살면 다 하나님께 순종한 건가요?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가 그걸 그렇게 단순히 볼 수는 없어요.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거든요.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부자고 다 잘 되고 성공하고 그러면 다 하나님께 순종한 거고, 망하고 잘못되고 가난하면 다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아니 그런 건 그렇진 않잖아요. 네. 때때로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처럼 살고 그래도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도 있어요. 욥이 그랬잖아요. 욥은 잘못한 게 없는데도 힘들고 가난하고 어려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단순히 우리의 삶을, 우리 인생을 그냥 단순히 그렇게 도식화할 수는 없어요. 13절에 보면 그런 얘기도 하고 있죠. 13절에 보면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 참 가슴 아픈 게 13절을 다시 보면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는다. 여기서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란 누굴 가리켜요? 욥을 가리키죠. 욥 너는 마음이 경건하지 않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분노를 쌓은 거야 너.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다음 절에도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는다. 이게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 자녀들이 다 젊어서 죽었는데 10명의 자녀 다 죽었는데 너 경건하지 않아서 다 죽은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얼마나 상처에 얼마나 힘들까요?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더러운 사람들을 가리키죠. 그렇게 네 자녀들 너희 그래서 다 죽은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여러분 너무 너무 가혹하잖아요. 네, 너무 심하게 이야기를 해요. 왜 이렇게 얘기하느냐? 하나님 변호한다고 이 고난당한 자를 이렇게 힘들게 말하는 거죠. 자, 17절, 18절에 내려가도 이렇게도 얘기해요. 17절, 18절 가도 이제는 악인의 받을 벌이 그대에게 가득하였고, 예, 악인의 받을 벌이 그대에게 가득했다. 심판과 정의가 그들을 잡았나니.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거야. 그렇죠? 18절에 그대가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뇌물이 그대를 그릇된 길로 가게 할까 조심하라. 너 조심해. 막 그렇게 경고하고 있죠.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일까. 이게 글쎄요, 그냥 아무 문제가 없고 아무 고난이 없는 자들에게는 또 그래 뭐 맞아 하나님의 말씀 그렇지 이렇게 이야기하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막상 본인의 이야기가 되면 쉽지 않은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런 하나님, 이런 하나님, 그리고 뒤쪽에 가면 이제 하나님이 얼마나 오묘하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하신 일들이 신비하고 놀라운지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자연현상을 통해서도 쭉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물이 하늘로 올라가고 뭐 올라간 물이 떨어져 내리고 번개를 치시고 뭐 이런 이야기까지 쭉 하셔요. 하나님은 그런 놀라운 분이시다. 하나님을 변호하고 있죠. 24절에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24절에 보면 그대는, 너는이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을 높여라. 원망하지 말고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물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야 되지만 지금은 너무 힘든 상황이죠. 어떨 때는 너무 고난이 크고 너무 고난이 힘들면 찬양도 안 되고 기도도 안 되고 낙심이 되고 마음이 주저앉아 버리기도 하죠. 그런 얘기, 찬양해 찬양해 이렇게 얘기하고 권면할 수는 있겠지만 그보다 먼저 그의 마음을 잘 위로하는 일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엘리후의 이야기는 그가 어디 서 있느냐를 보여줘요. 정말 그 이해한다고 하는 것이 그 understand라고, 영어로 understand라고 말해요. 언더, 그 아래 서는 거죠. 그 자리에 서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입장에 서는 것을 이해라고 하는데 그 사람의 입장에 서는 것이 참 어렵죠. 그 사람의 입장이 내가 아닌데도 그 자리에 선다는 것은 참 쉬운 일이 아니죠. 근데 그 자리에 서 볼 때, 그리고 그 자리에 섰을 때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데, 그렇게 이해하고 같이 마음을 나누는 것이 하나님이 보실 때는 더 귀하게 보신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굳이 변호 안 해도 하나님은 그 자리에 계시니까. 또 욥이 하나님은 안 계셔, 하나님이 있다면 뭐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해, 뭐 이렇게 말하는 원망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냐고 호소하는 자니까 하나님의 계시다고 하는 걸 변호 안 해도 그도 알고 있어요. 욥도 아는 내용이에요.
부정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의 자리에 서서 우리가 큰 위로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고 인도하고 잘 이끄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니 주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은혜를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주의 마음을 알게 하시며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 나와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임하는 귀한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있습니다.